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에 있는 류마티스와 턱관절에 관한 글을 보면서 잠깐 턱관절과 류마티스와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좌측 게시판에서요, 류마티스와 턱관절이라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좌측에요. 여기 보시면은 목을 돌릴 때요, 류마티스 질환이 있는 분들 중에서 목을 돌릴 때 이렇게 찌그덕 소리가 나는 경우, 이게 목을요 이렇게 좌우로 돌려보거나 이렇게 원형으로 돌려보거나 아니면 앞뒤로 이렇게 숙여보거나 할 때 목에서 찌그덕거리거나 사각사각 거리는 소리, 아니면 뚝뚝 소리가 나는 분들도 있죠. 류마티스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 있는 분들 중에서 목을 움직일 때 목에서 소리가 나는 분들요, 턱관절이 안 좋은 것입니다. 왜? 목에서 그렇게 소리가 난다는 것은 경추가 아탈구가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아탈구란 무엇이냐? 경추가 제 위치에서 틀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목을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 측구라거나 정구를 후구를 할 때 소리가 난다. 그러면 경추 1, 2번에서 움직이면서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경추 1, 2번. 경추 1, 2번은 턱관절하고 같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때 목에서 찌그덕 소리가 나는 분들은 반드시 턱관절이 좋지 않다. 왜? 경추 1, 2번과 턱관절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소리가 난다. 그것은 결국 턱관절에서 틀어졌을 가능성이 높고, 이게 목을 움직일 때 소리 나는 분들은 결국은요, 나중에 턱에서 벌릴 때 소리가 나거나 턱이 아파지거나 턱에서 이게 벌리거나 닫을 때 개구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 지금 제가 여기 보시면 류마티스 질환이 있는 분들 중에서 목을 상하좌우로 돌릴 때 어느 한쪽 방에서 유달리 찌그덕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턱관절의 좌우 대칭이 깨진 상태다. 목뼈의 정렬이 깨진 상태고, 목뼈의 정렬이 깨졌다는 것은 턱관절도 같이 정렬이 깨졌다는 것이다. 그럼 결국 그런 분들은 거울을 앞에서 봤을 때 턱이 좌우의 대칭이 틀어져 있거나 아니면 턱이 아프거나 턱에서 소리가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거울을 보고 자신의 얼굴을 보시고 안면 대칭인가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안면 비대칭 상태가 나타났다면 그분은 턱관절에 문제가 있고요. 목도 좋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 등 섬유근육통도 마찬가지고요. 목을 움직일 때 찌그덕 소리가 나거나 딱딱 소리가 난다. 턱관절이 좋지 않기 때문에 턱관절과 경추를 같이 치료해야지 해결된다. 오늘은 목을 움직일 때 소리가 나는 경우는 턱관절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